안녕하십니까. 6월 24일 선교대 마치고 첫 진료입니다. 금요일, 토요일 또 주일 교회 섬기고 지금 또 왔습니다. 옆에는 우리 lady가 와 있습니다. 그 손이 안 좋아가지고 와 있는데요. 예, 파키스탄에서 왔습니다. 오늘 또 감사하게 여기 성경 그 우리 영어로 큰 폰트로 이렇게 보내줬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이 Daily Bread가 참 좋은 게 읽기가 편해요. 그리고 간증처럼 돼 있으니까 사람들한테 보기가 좋은데 폰트가 커가지고 안에 이렇게 글자도 크고 참 좋습니다. 예, 여기다가 오늘 또 복음 들으실 분 놔두고 이렇게 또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요즘 기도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 단체가 난민센터가 이전 같지 않아가지고 이지원은 기독교인이었는데 지금은 안 그런 것 같아요. 바뀐 다음에 계속 동성애에 대해서 세미나를 하고 영국의 어떤 문화들, 그런 관대한 문화를 보인다고 하면서 참 세속주의로 빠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. 네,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. 네. 나시르, can I take a photo for your? 예, 나시르 hand입니다. 예, hand가 지금 How do you feel? Swollen. 예, joint pain하고. 예, 나시르 영어를 잘 못하는데 joint pain, 류마티즘 증세도 있고요. 예, 만지면 다 아프다 그러네요. 예, joint마다 지금 다 아픈 거죠. 부었네요. 예, 나시르가 낫기를 우리 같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. 예, 파키스탄 아줌마입니다. 예.